네. 자, 이제 마지막 사연. 아, 이 사연도 심도가 있습니다. 네, 어떤 사연인지 함께 들어볼까요?
빠밤.
안녕하세요. 현직 인기 아이돌 그룹의 핵심 멤버이자 20대 초반의 천재입니다.
아이고, 그냥 본인이라 말하세요,
누구야?
고기를 먹으러 가면 제가 샀습니다.
슈가 형.
고기를 좋아하는 동생들이 맛있게 먹는 걸 보니 마음이 따뜻해지고 아버지가 된 기분이 들더라고요. 제 덕분에 양고기 맛을 알게 된 동생들에게 매번 양꼬치를 사주곤 하는데 먹는 걸 보기만 해도 배부르다는 게 바로 이런 거겠구나 하고 아주 흐뭇해하고 있었습니다.
그 정도야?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횟수가 잦다 보니 조금 타격입니다. 한 달에 카드값의 절반 이상이 양꼬치 가게에서 나간다고 할까요?
그 정도야?
카드값 절반이 양꼬치에 쩔어있습니다. 카드에서 양고기 냄새가 나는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한두 번 살 때는 기분이 좋았는데 동생들이 워낙 대식가들이다 보니 이제는 좀 무서워지려고 합니다. 너무나 당연하게 너무 많이 얻어먹는 이 어이프 동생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아니, 물어보고 싶은 게, 아니, 저 녹음하실 때 술 드셨어요?
네.
<laughs> 아, 무슨 발음을 이렇게 흘리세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참고로
아니, 했습니다.
아닙니다.
아니, 누구예요 도대체 형?
네. 네, 접니다.
카드를 쓴 형. 아,
제가 평소에 좀 이렇게 좀 자주 사주거든요.
네.
근데 이게 사줄 때는 되게 기분 좋아요. 되게. 아, 이런 거 동생이 사는 거 아니라고. 딱 내고.
그 혹시 죄송한데
멋있잖아요.
네네네.
도대체 동생이 누구예요?
그러니까 저는 한 번도 없어요.
저는 먹은 기억이 없거든요. 네, 동생이 누군지 궁금해요.
저는 정국이,
네.
정국이.
그리고 뭐 호석이,
네.
저요?
네, 이런 친구들, 네.
네네. 네.
네.
제가 좀 많이 사줬는데, 항상 이렇게 낼 때 멋있거든요. 탁 내는데 다음 달에 이제 카드값 탁 받으면 내가 약간 좀 마음이 좀 착잡해지더라고요.
네.
네. 아, 근데 처음에 한 3인분 둘이서 3인분 먹으러 가려면 한 9인분을 먹거든요.
네.
이게 굉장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정말 터질 때까지 넣더라고요, 배에. 아, 왜 그런 거니, 정국아?
아, 일단 그래, 저도 한 번 샀지 않았어요, 형님?
아, 네.
한번 샀지, 최근에 한 번 샀지.
네. 아, 그리고 이게 양꼬치를 제가 먹으러 가져간 게 아니에요.
누가 물어봤어, 누가?
슈강이 먹으러 가.
아니요,
그 흉내 한번 내주세요. 정국 씨, 흉내 한번 내주세요.
아.
그 정국, 네.
아닙니다. 사실 아닙니다.
중국아, 오늘 양꼬치다.
제가 그런다고요?
와. 정국아.
아니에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저는.
증거, 이거 해줘야지.
저는 표준어를 사용하는 사람이에요. 표준어를 사용하는 사람.
중국아, 양꼬치. 중국아, 중국아,
아야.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중국아.
안 그럽니다.
네.
안 그럽니다.
아, 네.
안 그래요, 저는.
아재인 줄
예.
네.
알았어요. 네.
그래서 양꼬치를 먹었는데 많이 나온 거예요?
양꼬치만 먹으러 갔는데, 예, 뭐 탕수육도 먹고, 네, 뭐 옥수수국수도 먹고, 아, 뭐 정말 많이 먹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네.
아, 되게 아버지에 대한 기분으로 이렇게 좀 많이 보고 있는데, 예, 약간 좀 한계가 오고 있어요.
네. 네.
예, 이제 한도가, 네.
아, 이제 정국군도 이제 성인이 됐으니까, 네, 우리 호석이도 이제 형한테 이제 뭐 사주시면 되죠, 이제.
예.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한번 나중에 쏠게요, 형.
네.
이야.
슈가요, 슈가요, 슈가요.
정국아, 아, 정국아, 양꼬치, 양꼬치, 아, 정국아, 양꼬치, 아, 양꼬치, 양꼬치,
팬미팅 끝나고 왜 윤구야?
양꼬치.
<laughs>
네가 바로 등골 브레이커. 부모님의 등골 브레이커. 언젠가는 후회하게 될 걸.